안녕하세요. 다육스케치입니다. 오늘은 3월 1일 3일절이에요. 레드맨 다육 사장님 농장에 가서 요 예쁜 다육이들을 한아름 품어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사가지고 온 다육이는 저희 지인께서 사무실에서 저의 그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는 사무실에서 다육이를 키우고 싶다고 하셔서 일부는 그분께 선물을 하고, 일부는 제가 또 없는 다육이가 있어서 이렇게 예쁜 다육이들 품어 가지고 왔답니다. 하나씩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가니까 실루엣이 이렇게 예쁜 색깔을 하고 있는 실루엣이 있어서 세 포트 합식하려고 하는데요. 크기는 크지는 않아요. 한 5cm 정도 되는 크기이고요. 색깔 너무 예쁘지요. 핑클루비. 이렇게 등지고 있는 핑클루비도 사가지고 왔고, 국민다육이 중에 국민다육이 온슬로우, 티피, 국민다육 중에 가장 사랑받는 다육이 저 밑에 보이시죠? 라울. 이 아이는 묵은둥이 천대전송인 것 같지요? 천대전송. 모노케로티스는 두 포트 사가지고 왔는데 두 포트 모두 쌍두로 사가지고 왔고요. 너무 예뻐요. 얼굴 너무 예쁘고, 요 다육이는 요 아이와 요 아이는 이름을 모르는데 많이 묵어 있어서 식지에서 선물하면 좀 키우기가 수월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목대도 있지요. 이 아이는 이름은 모르지만 두 포트 또 사가지고 왔습니다. 레티지아 있고요. 여기 정말 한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한 살구미 임금 콩분? 에다 심어줘야 될 것 같지요? 살구미 임금도 데리고 왔고요. 레티지아 보셨고, 그리고 남십자성인 것 같지요? 남십자성 금.
요 다육이는 애심이나 을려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얼굴이 한 5개 정도 있는데 밑에 파묻혔어요. 그리고 아보카도 크림, 요 아이는 피멍든 잎장을 가지고 있는 헤르메스인 것 같아요. 아보카도 잎장이 통통하니 아주 예쁘네요. 이 다육이는 귀여운 얼굴을 하고 있는 유접곡. 저의 최애 다육이 고스티도 이렇게 쌍두 하고 있는 고스티가 있어서 데리고 왔고요. 염좌 금도 이렇게 아주 건강한 아이가 있더라고요. 국민이 중에 국민이라고 제가 골라온 아이들 공감하시나요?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초록초록한 콩란이 옆에 있으니까 더 싱그러워 보이지요? 네, 녹영 콩란입니다. 녹영도 어쩌면 이렇게 건강한지. 그리고 수빙이 이번에 많이 들어와 있어서 수빙을 3포트 사가지고 왔어요. 수빙. 그리고 홍민을 2포트를 사왔는데 한 포트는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꽃대 부분에 글쎄 깍지벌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꽃대를 떼버리고 거기에 루틴가루를 이렇게 발라준 상태입니다. 화들짝 놀랐답니다. 홍민 2포트, 염좌, 예쁜 염좌도 사가지고 왔고요. 요 다육이는 홍매화입니다. 홍매화 옆에 붙어있는 자구가 엄청 귀엽지요. 홍매화. 그리고 잎장에 연지곤지를 찍은 듯한 그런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청성민. 청성민도 2포트 사가지고 왔답니다. 요 예쁜 다육이는 청옥인 것 같지요? 청옥 색깔도 예쁘게 이렇게 물들었네요. 저는 청옥을 2번 정도 드렸었는데 잘 못 키우겠더라고요. 예뻐서 선물하려고 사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김제다육도매센터는 제가 간 중에 제일 고객님들이 많은 주차장에 차가 주차를 제가 아주 멀리에다 주차를 했답니다. 그 정도로 다육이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오셨더라고요. 사장님도 눈코 뜰 새 없이 엄청 바쁘시고 다육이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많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이 다육이가 3만 원이에요. 요 국민이들 말고 창다육도 사가지고 왔는데 창다육은 다음에 분갈이 하면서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참 국민이 하니까 생각이 났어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영상을 찍으면서 국민이라는 표현을 썼었나 봐요. 그런데 시청자분께서 국민이가 뭐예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갑자기 기억이 나서 말씀을 드려요. 이제 국민이 보통 국민 하면 그러니까 구에다 이응, 국민 하면 궁핍하다 뭐 이런 뜻도 있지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국민이는 국민다육을 달리 부르는 이제 명칭인데요. 국민다육이 어떤 사전적 용어는 아니랍니다. 오래전부터 다육이가 이제 유통이 되었을 텐데 유통업자분들께서 이제 부르기 쉽게 아마 표현한 용어가 국민다육, 국민이 이제 이랬던 것 같아요. 국민다육은 합리적인 가격에 저렴한, 그리고 국민들 누구나 사랑하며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그냥 한마디로 표현드리자면 대중적인 다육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누구나 손쉽게 키울 수 있고 접할 수 있고 합리적인 가격에 만날 수 있는 다육이인 것 같습니다. 혹시 제가 국민이를 언급을 드렸는데 다른 뜻으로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저의 지인에게 선물할 다육이를 김제다육도매센터에서 사가지고 왔는데요. 이 다육이를 받고 기뻐하실 저의 지인과 또 사무실 직원분들, 또 거기 고객들도 다녀가시는 장소인 것 같아요. 그들에게 사랑받는 다육이가 되길 바라면서 네, 오늘의 다육스케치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